안녕하세요. 지금은 11시 22분인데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동생이 서프라이즈로 제가 예전부터 잘 써오던 배터리 케이스를 선물해줬어요. 추석 선물이라고. 배터리 케이스가 이거까지 사용하면 세 번째인데 이게 있다가 없으면 진짜 불편하거든요. 왜냐면 배터리 용량이 2배가 되는 거니까 엄청 편해요. 밖에 돌아다니고 막 학교 다닐 때 보조 배터리 이런 거 안 들고 다녀도 되고. 근데 제가 아이폰 7일 때부터 이 배터리 케이스 흰 색깔, 빨간 색깔도 배터리 케이스 흰 색깔 썼더니 때도 너무 많이 타고 옆에 찢어지기도 하고 고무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막 찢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핸드폰을 바꿨는데 왜 바로 나왔을 때 바로 안 샀냐면 아이폰 11 프로가 더 배터리 시간이 길고 빨리 충전이 된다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번 학기는 제가 학교를 안 다녔잖아요. 왜냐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다 인터넷 싸강 수업으로 듣고 이번 학기도 지금 싸강으로 듣고 있긴 한데 추석이 끝나면 학교를 통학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을 때 동생이 갑자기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인스타 태그가 오는 거예요. 제가 욕조에서 물 받아서 씻고 있었는데 얼른 씻고 나와서 이 케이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케이스의 색상은 세 가지가 있어요. 흰색, 분홍색, 검정색. 흰색, 분홍색을 엄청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뭔가 어두운 검정색보다는 밝은 케이스를 끼고 싶어서. 근데 저는 이미 아이폰 7 때 흰 색깔 케이스를 써봤고 핑크색은 지금 쓰고 있어서 그냥 동생이 블랙을 사다 줬네요. 근데 이거 후기 찾아보니까 얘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거든요. 근데 블랙 껴도 예쁠 것 같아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시죠? 이거 뜯을 때 제일 짠.
짜잔. 와, 표지랑 똑같이 생겼네요. 오, 검정색도 예쁘다. 봐봐. 응? 예쁘지?
응.
짠. 이거 왜 안 나오지?
빼줘?
오. 짜잔. 여기 설명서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저는 케이스를 넣을 때 여기 구부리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저는 은근 케이스를 자주 꼈다 빼서 그런지 이거 나중엔 찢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왜 빼?
모르겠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무거우니까 빼고 나갈 때도 있었어. 이게 은근 핸드폰이랑 합쳐지면 많이 무겁거든요. 근데 포기 못하지. 응? 뭐지? 전 읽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후기를 보니까 달라진 점이 있더라고요. 자, 우선 디테일 컷. 이렇게 아이폰이라고 적혀있고 여기 보면 충전하고 소리 나오는 부분
사줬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여기는 잠금 버튼 밑에 여기 이거를 누르면 바로 카메라가 켜진다고 해요. 꾹 누르면 동영상이 된다고 하고.
뭐?
이거 케이스.
진짜?
응. 자, 그러면 케이스를 제 아이폰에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조금 하긴 이렇게 숙이긴 해야 하는데 최대한 그쵸. 돌아게. 오, 진동이 느껴졌어. 배터리 내역이 나왔었는데. 굿. 짠, 이렇게. 아, 영상 하는 거 해볼까? 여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오! 바로 떴어. 요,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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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꾹 누르고 멈추면 오, 브이로그 찍을 때 이 버튼을 눌러서 촬영하면 쉽겠네요. 이렇게 떠요, 화면에. 응? 스마트 배터리 케이스 잔량하고 제 휴대폰. 자, 이렇게 세 번째 사용하는 배터리 케이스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이 케이스의 장점, 단점을 말하면 장점으로는 핸드폰을 저는 자주 하거든요. 노래도 많이 듣고 그래서 배터리가 항상 부족한 저로서는 배터리가 200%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들고 다니는 거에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가격이 이번 게 16만 얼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엄청 사악하고 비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게가 은근 처음에 들고 다닐 때 무거워요. 네. 그런 장단점이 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선물해준 동생에게 고맙다고. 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